안녕하세요. 오늘 판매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합니다. 집에 있는 화초들 조금 찍어 볼 텐데 이거 솜사탕 고사리 3개 있고요. 이거 호야인데 이거 이름이 되게 새로 나온 신종이더라고요. 호야 있고 베고니아도 있고 이거 무늬 바리에가타, 이거 무늬 바리에가타 제가 잘라서 삽목했는데 잘 돼갖고 뿌리 잘 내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분양을 좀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얘는 버랄막스 바리에가타, 버랄막스라고 하네요. 버랄막스. 색상이 이렇게 화려하게 나오니까 정말 예뻐요. 그리고 얘는 좀 작은 종이고 작게 자라는 종이고 좀 포기로 자라더라고요. 포기로도 자라고 옆으로도 자라고. 그리고 이거 저기 무늬 에피바라, 무늬 에피바라라고 요렇게 잎이 찐잎이 생기는 무늬종이에요. 네, 무늬가 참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좀 무늬가 잘 안 나왔어요. 지금 새로 나온 종인데 여기는 벌레가 먹어가지고 이렇게 됐고 새로 이렇게 잎이 나오고 있으니까 기대를 해봅니다. 좋은 이파리 나오기를. 새순들은 좋은 잎으로 잘 나오고 있어요. 얘네들은. 그래서 이것들을 분양 좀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에스피아, 이거 초콜릿이 있는데 이게 너무 잘 커요. 이게 이제 처음에는 닫아놓고 키우다가 지금은 이제 적응해갖고 환경에 적응해갖고 바깥에서 크거든요. 근데 새끼도 잘 치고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니까 너무 예뻐요. 그래서 얘네들 분양 좀 해보려고 합니다. 서로 꼬였어요. 안 꼬이게 잘 이거를 해줘야 돼요. <laughs> 그러면 솜사탕 고사리는 하나에 10,000원씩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뿌리 잘 내려가지고 이렇게 한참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생긴 솜사탕 고사리 드문 아이입니다. 이거는 이런 화분에, 둥근 화분에 들어있고요. 솜사탕 고사리. 얘네들 크게 크니까 너무 멋있어요. 크게 대품으로 쭉 내려오게 키워보세요. 너무너무 멋져요. 얘네들은 물을 자주 줘야 돼요. 3일에 한 번, 4일에 한 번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줘야 돼요.
그리고 104번, 104번 이것도 솜사탕. 조용히! 잠시만요. 조용해! 이것도 솜사탕 고사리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내가 분갈이를 이렇게 보이는 화분에 해놔서 물마름을 보시고 뿌리 내림도 보시고 하라고 이런 데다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104번. 이거는 솜사탕 고사리는 10,000원씩에 분양하겠습니다. 이게 햇볕 따라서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그래서 그래요. 이게 저쪽을 등지고 이쪽으로 햇빛을 보게 했더니 얘가 이렇게 위로 섰네요. 이렇게 늘어져야 되는데. 그리고 이건 무늬호야인데 내가 이름을 적어서 드릴게요. 이름을 적어 놓기는 했는데 지금 준비하고 보니까 얘는 안 붙여놨네요. <laughs> 요렇게 호야가 소형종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얘네들 꽃이 예쁘더라고요. 신종 나온 것들은. 물을 잘 안 먹는 다육이과의 식물입니다. 이거는 다육이과의 식물이니까 마른 듯 하면 한 번씩만 주세요. 자주 주면 안 돼요. 그리고 106번. 이거는 이름을 하원 사장님도 모르겠대요. 그래서 내가 찾아보기는 했는데 만약에 이름을 알면은 제가 찾아서 적어 드릴게요. 106번. 이 베고니아들은 3,000원씩에 분양하겠습니다. 3,000원. 택배비는 4,000원인데 꽃가슴 3,000원이에요. 106번이고요. 107번 킨즈 올림푸스라고 이거 제가 많이 분양했어요. 저희 이거 사다가 굉장히 많이 저기를 냈거든요. 물만 얘는 수태 위에다 수태를 깔고 밑에다 흙을 넣었어요. 그래서 수태가 바짝 마르면 한 번씩 주시면 돼요. 얘네들은 마르게 키워야 돼요, 베고니아는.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뭐지? 이거 목베고니아, 주, 여기 가기진에는 주 뭐고 여기 동그란 애는 뭐 있어요.
뭐가 있지? <laughs> 저거는 이름이 다른 데 붙었나 봐요. <laughs> 여기 없어서. <laughs> 얘는 번호표도 안 붙여놨네. <laughs> 107번, 그 다음에 108번이 여기 있군요. 108번. 예, 무늬종이죠. 이거 이게 스킨다부스하고 성질이 똑같아서 기르기가 너무 쉬워요. 너무 쉽고 예뻐요. 이렇게 스킨은 그냥 이렇게 초록색만 띄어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무늬종이 들어가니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거 108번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09번 SPI인데요. 이거는 무조건 10,000원씩에 드리겠습니다. 109번 요렇게 생겼고요. 입장. 얘는 이름이 초콜릿이에요. 에스피아 초콜릿. 얘도 에스피아 초콜릿인데 얘는 굉장히 커요. 잎이. 먼저 사시는 분은 이거 큰 거 가져가세요. 내가 포장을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 판장이 15cm예요. 저거까지 하면은 30cm 되네요. 그리고 러너를 잘 내주니까 얘네들은 키우기 재밌어요. 그리고 색상이 되게 독특하고 예쁘죠. 얘네들은 꽃보다도 색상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111번, 109번, 여기 110번, 110번이 큰 거고요. 111번, 이거는 러너도 하나 가지고 있고, 얘는 핑크 아루즈라고 해서 또 색이 약간 달라요. 핑크빛이 많아요. 초콜릿은 초콜릿빛이 많고 얘는 핑크빛이 많아요. 핑크 아카주, 핑크 아카주라고 해요. 핑크 아카주 이거 하나 있고요. 111번. 그 다음에 112번이 어디 갔지? 번호가 113번이랑은 어디 갔나? 어디 갔네요. 집을 나갔네요. 여기 114번 이거 보송란 내가 키우다가 얘네들 옆에 가지도 나고 옆에 이렇게 순도 나오고 그래서 분양해 봅니다. 이거 해를 좀 많이 보면 짱짱해져요. 근데 얘는 식물등에서 키워가지고 아직 이렇게 예리예리한데, 베란다 햇빛 좋은데 쪽에 놔두면 잘 클 겁니다. 통통하게. 이거는 3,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들 115번. 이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는 하나밖에 없는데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다 보이죠? 요렇게 생겼고, 잎은 얘는 작은 종이라 잎은 한 10cm 정도 돼요. 그리고 옆으로 한 20cm 되는데 이렇게 모아서 제가 안 꺾이게 잘 심어서 잘 택배를 싸서 보내보겠습니다. 이거는 무늬 버발막스 바리에가타. 이름으로 외우기 어려워요. 그리고 얘가 무늬 에피바라 무늬종인데 이거 지금 우리 집에서는 이렇게 가는 철사로 해서 눈 찔를까봐 내가 컵을 이렇게 올려놨어요. 네, 이거 빼고 드릴 거거든요. 네, 여기에다가 봉으로 해서 수태를 해가지고 화분을 많이 키우지 말고 이대로 키워도 봉을 태우면은 굉장히 얘네들 잎이 커지더라고요. 커지고 대형으로 크더라고요. 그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나오면서 잎 나오는 게 색상이 이렇게 여러 가지라 이게 보면 볼수록 예뻐요. 그래서 무늬종 무늬종 했나봐요, 옛날 애들. 이렇게 어릴 때는 이 저기가 벌어지지 않다가 어른이 되면 이렇게 찐잎이 나오더라고요. 무늬 S 에피바라. <laughs> 에피바라. <laughs> 이거 116번. 이거는 가격이 좀 있습니다. 이거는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16번. 잎장 이렇게 크고 새로 이렇게 순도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한번 키워보실 분 키워보세요. 대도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다른 거에 비해. 얘는 대가 이제 작지요. 대가 좀 작아요. 그래서 얘는 3만원에 분양하겠습니다. 똑같아요. 잎은 이렇게 생겼고요. 새로 나온 잎 좀 보세요. 찐잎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 얘도 그렇고요. 이 흰색은 햇볕 아니어도 이 형광빛에도 좀 타더라고요. 오래되면 잎이 더 초록색으로 이렇게 변하고, 이건 어린 잎이라 지금 아직 예리예리 하긴 한데 무늬가 너무 잘 나와요. 그리고 이거는 무늬가 예쁘게 나오질 않아서 제가 2만원에 분양하겠습니다. 근데 얘네들 같은 데에서 자른 거라 얘도 예쁘게 나올 겁니다.
이번에도 반반이 나왔는데 그 다음에는 이렇게 찐 색이 이렇게 들어가서 나왔고요. 얘도 잘 나올 겁니다. 얘는 그래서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16번은 제일 큰 거 5만원, 117번 요거요. 117번은 3만원, 118번은 2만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이 크니까 이거 <laughs> 박스를 구하게 되면은 빨리 보내드리고, 박스를 못 구하면 하루 이틀 늦을 수 있어요. 요게 사실 저는 요게 더 예뻐요. 이보다 더 예쁜 거 있는데 그거는 친구가 사갖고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이거는 얼마라고 했지? 잊어먹었네. 동영상 다시 돌려봐야 <laughs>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몇 가지 안 되지만 오늘은 초록이들 고사리하고 에스피아하고 이거 무늬 바리에가타 그걸 좀 찍어봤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문자로 연락주세요. 이쁜이들, 얘네들 여름에도 아무 지장 없이 녹지 않고 잘 커요. 물이 바짝 말랐을 때 한 번씩 주면 되고요. 물 마르면 잎이 이렇게 처지더라고요. 이렇게 살아있다 이렇게 처져요. 그러면은 물 한 번씩 주면 돼요. 그리고 얘도 키우기 되게 쉬워요. 얘네들도 물이 없으면 잎이 축 처져요. 그리고 새로 나올 때마다 색상이 좀 다르게 나오더라고요. 새로 나올 때마다. 그러니까 그거 보는 재미도 있고, 이거 목베고니아는 키우기 제일 쉬운 게 목베고니아예요. <laughs> 이거는 꺾어지도 잘 되고 풍성하게 잘 큽니다. 이거는 수북해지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집안에 하나씩 놔두면 공기정화도 되고 아주 좋을 듯해요. 키우기도 쉽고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솜사탕 고사리. 나는 이게 너무 좋아요. 솜사탕 고사리. 또 좋아하는 거 하나 있는데 구하지를 못했어요. <laughs> 고사리는 물을 자주 주셔야 돼요. 부지런해야 돼요. 이거 104번, 이거 104번, 103번, 102번. 여기까지 오늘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